안녕하십니까, 박프로입니다. 볼린저 밴드의 창시자 존 볼린저가 이 비트코인 가격 급등의 헤드 페이크를 경고했습니다. 이 뜻은 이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다른 암호화폐가 가짜 가격을 보이고 있으며 이는 거짓 돌파를 암시한다고 말한 겁니다. 결국에는 지금 비트코인 가격뿐만 아니라 이제 다른 알트코인들도 이 거품 가격이라고 말하고 있는 셈인데요. 비트코인 암흑기가 다시 찾아올 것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결국에는 이 암호화폐 시장이 이 폭락장이 다시 찾아오는 건데, 이번 영상에서는 이 폭락장이 다가오는 시기뿐만 아니라 이 폭락장에서 유일하게 상승할 수 있는 이 히든 코인 이 한 가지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코인은 세력이 매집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안전하게 하락장에서도 수익을 볼 수 있는 코인인데요. 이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시면 이 종목명부터 이 매수 매도가까지 모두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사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요즘 같은 시장에서는 비트코인이나 시바이누 같은 유명 코인들로는 더 이상 인생을 바꿀 만큼의 수익을 얻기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가끔가다 시바이누가 수천, 수만 배 오른다는 허위 사실을 유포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미 시가총액이 너무 커져버렸기 때문에 구조적으로 말도 안 되는 상승은 기대하기 힘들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초기 투자자들은 언제나 큰 기회를 가져갔습니다. 비트코인 초기 투자자들, 시바이누 9억% 상승 당시의 초기 진입자들처럼요. 그리고 지금이야말로 마지막으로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초기 기회가 남아있는 시점이며 비트코인이나 시바이누의 상승을 뛰어넘을 수 있는 히든 코인을 만나볼 수 있는 찬스입니다. 단돈 10,000원으로 수십, 수백억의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그 이야기, 지금부터 알려드릴 테니 잠시 집중해주세요. 현재 트럼프가 암호화폐 대통령이 되겠다며 정계로 복귀하면서 주목을 받는 집단이 있습니다. 바로 페이팔 마피아인데요. 일론 머스크, 피터 틸, 리드 호프먼 같은 이름만 들어도 알 수 있는 거물들이 한때 페이팔이라는 회사에서 함께 일하며 탄생한 경제 네트워크입니다. 이들은 2000년대 초부터 지금까지 서로에게 투자하며 경제 전반에 지대한 영향을 미쳐왔습니다. 2023년의 월드코인, 많은 분들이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 홍채 인식이라는 생소한 기술을 들고 등장했지만 오픈 AI의 창립자인 샘 알트만이 창시자라는 사실이 알려지자마자 분위기가 급반전했죠. 더 놀라운 점은 월드코인의 초기 투자자 명단에 일론 머스크, 피터 틸, 리드 호프먼, 데이비드 삭스 등 페이팔 마피아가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월드코인은 단 3개월 만에 500% 가까이 급등했고 이들 초기 투자자들은 엄청난 수익을 거두었습니다. 그리고 이 자금은 트럼프 재집권을 위한 정치적 자원으로도 이어졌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미 정부 기술혁신부 수장으로, 데이비드 삭스는 AI 및 가상자산 총괄로, 켄 하워리는 미국 대사로, 피터 틸의 추천을 받은 인물은 부통령으로 지명되었죠. 미국 정부와 페이팔 마피아의 이해관계가 일치하며 그 힘은 하나의 방향으로 결집되고 있습니다. 이 시점에서 저는 한 가지 의문을 가졌습니다. 이들이 그 막대한 자본과 권력을 어디에 쓸까? 이를 알아보기 위해 블록체인의 지갑을 추적할 수 있는 아캄을 활용해 조사를 시작했죠. 그 결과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공통적으로 3개의 코인을 보유하고 있었는데요. 비트코인, 트럼프 관련 코인, 그리고 들어본 적도 없는 히든 코인이었습니다. 이 히든 코인은 주요 거래소에도 상장되지 않았고 미국 내 기밀 계약까지 체결된 정체불명의 코인이었습니다. 심층 분석 결과 이 코인은 미국 정부가 준비 중인 디지털 화폐, 즉 CBDC의 기반이 되는 프로젝트였습니다. 과거 금이 달러의 가치를 보증했다면 이제는 비트코인이 금의 역할을, CBDC가 달러의 자리를 대체하게 되는 새로운 질서를 준비 중이었던 것이죠. 이 히든 코인은 현재 0.00원대의 초저가로 거래되고 있지만 정부 발표만으로 1,400원까지 급등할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처럼 1달러와 연동된다면 이 상승은 순식간에 현실이 될 것입니다. 이미 바이낸스와 업비트를 포함한 주요 거래소의 상장 준비가 진행 중이며 글로벌 디지털 기축 통화로의 포지셔닝을 위해 ETF 승인 절차도 동시다발적으로 추진되고 있습니다. 이 히든 코인의 가치는 대형 거래소의 상장과 ETF의 승인만으로도 수십 배 이상 상승할 수밖에 없고 정부가 이를 달러와 직접 연동하는 순간 단돈 10,000원 투자로 140억이라는 상상 이상의 수익도 현실이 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건 단순한 몇 배 수익의 기회가 아닙니다. 미국 정부, 트럼프, 페이팔 마피아가 함께 만드는 새로운 디지털 질서의 시작점이며 이 기회는 평생 단 한 번뿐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보는 조심스럽게 영상이 아닌 제 개인 번호를 통해서만 공유드리겠습니다. 010-9863-4879로 대박이라고 문자 주시면 이 히든 코인의 정확한 이름과 투자 전략까지 모두 안내드릴게요. 지금이 기회입니다. 5,000원, 10,000원이 여러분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꿀 수 있습니다. 과장이라 생각하실 수 있지만 현실로 나타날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번 한 주는 로또가 아닌 현실적인 기회에 여러분의 가능성을 걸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